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칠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유월 십구일, 일지는 신미일이라고 해서 양의 날입니다. 제헌절이고요. 날짜 안 보고 이사하는 그 첫날이기도 합니다. 역사로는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헌법 최초 공포한 날이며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울산이 광역시로 승격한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개구동정의 맹상득이라 이 이야기를 살펴보자면 닭도 개도 한 가지 생각이라니 같은 그 뜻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차일지수는 귀인 좋아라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자면 귀인이 직접 나에게 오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동풍새우의 도리봉춘이라 동쪽에서부터 부는 바람과 이슬비의 그 기분이 아주 좋아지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본인을 도와주는 사람도 있겠고 신수도 여유롭겠으니 무사 무탈하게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소띠 차례입니다. 막기 타인이요 신목여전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혹여라도 작은 것이라도 다른 사람을 속이지 말아야지 결국 들통이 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언쟁시지요 구설하사라. 혹시 말다툼이라도 벌어진다면 구설을 피하기가 힘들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출문대길에 의외득재라 혹시 출타 생각이 있어 나가시면 그 생각 외에 재물이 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언쟁을 조심하시면서 밖으로 한번 나가보시는 것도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호랑이 범띠 차례입니다. 근본불고요 열화하고라. 이 이야기는 근본이 굳건하지 못해요. 잎과 꽃이 어찌 피어나겠느냐는 이야기입니다. 괴몽침신의 사다번유라. 귀한 꿈이 내 몸에 들어와 번거로운 일이 많아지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제여고산의 심신자 아니라 재운이 들어와 마음도 자연스럽게 편해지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는 불안한 그런 날인데 재운은 있겠으니 좋은 것 또 나쁜 것이 함께 있는 그런 평범한 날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번에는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선사중단에 갱류풍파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배를 타고 물을 힘들게 건넜는데 다시 또 풍파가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이박양성 암시하사라. 이씨와 박씨가 두 가지 성을 가진 사람이 나를 의심하고 시기를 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인모사요 필요손해라. 어떤 일을 하더라도 혼자 해야 그 손해를 면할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모든 일들의 그 장애가 좀 있는 날입니다. 답답해도 잘 헤쳐나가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용띠 차례입니다. 요요세사여 수수방관이라 이 말씀인즉슨 분주한 세상 일을 손 놓고 쳐다보기만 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인심절변에는 안정기성이라 인심은 갑자기 변하니 그 성품을 알 수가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즉 변덕이 심한 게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자육일상의 필시처궁이라 집안에는 좋은 일이 있겠는데 무엇인가 하면 부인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사람들에게 치이는 그런 날인데 다행히 집안에는 좋은 일이 있겠다니 그럭저럭 하루 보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뱀띠 차례입니다. 희소차요에 불능엄구라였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말을 하면서 웃게 되니 입을 가, 잘 가릴 수가 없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수유과구요 계지위기라 본인에게 허물이 있어도 그것을 고치면 귀함으로 변하게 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동림유무요 불묘설인이라 동쪽 방향에 있는 벗은 서쪽에 있는 벗보다 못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일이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하루 기쁘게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분망천이여 불견성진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니까 동쪽을 등지고 하늘을 바라보니 별을 볼 수가 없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복구공이여 막구인물이라 제복이 비어있어 밖으로 나가봤자 구하려 어, 들지 말라는 그런 뜻입니다. 재수 분리에 막탐외제라 재수가 좋지 못하여 바라고 있는 것도 잘 되지 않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운수가 좀 떨어지는 그런 날이니 그러려니 하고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청룡조천의 운행우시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살펴보자면 청룡이 하늘에서 조화를 하니 구름이 가고 비가 거치겠더란 말씀입니다. 음양배합에 만물화생이라 음과 양이 서로 상합하니 만물도 화하고 돋아난다는 그런 뜻입니다. 군신창화의 만사태평이라 윗사람 또 아랫사람이 화합되어 태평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막힌 일도 풀려나고 이성과의 관계도 호전이 되겠다니 마음 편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양복개호요 이재전장이라 이 이야기는 복을 맞이하려고 문을 열어놓았더니 집안에 그 이익이 있더라는 말씀입니다. 재달설기요 무령타사라 이 말씀은 재물이 빠져나가는 운을 맞았으니 새로운 일을 시도하지 말라는 그런 뜻입니다. 신수여차여 차회하구라 신수가 좋아 더 이상 바랄 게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재복은 없는데 신수는 좋겠다니 이 점에서 만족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남산월백의 두견비제라 했습니다. 남산의 달은 그 하얗고 빛나는데 두견새가 슬피 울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병재가춘의 예방측길이라 집안 식구에 병이 있을지 혹 모르니 예방하는 방법밖에 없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운수 불길에 당상유의라 운수가 좋지 못해 친환을 조심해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근심 걱정이 있는데 건강도 유의되겠다니 무리하지 않도록 조심해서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막진 곤고요 후필유영이라 이 이야기를 살펴보자면 곤궁함을 한탄하지 말고 버티면 그 뒤에 좋은 일이 생긴다는 그런 뜻입니다. 기도 불천에 재소복내라 부처님 앞에 가서 기도라도 하신다면 그 반드시 재앙이 물러나고 복이 돌아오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일가 화평에 재물 잘해라 집안도 평온해지고 재복도 뒤를 따르겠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힘이 좀 들더라도 참고 버티고 각자 종교에 맞게 기원을 하신다면 복도 들어오고 좋은 날이 되겠으니 부디 힘내셔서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객수와한에 설욕불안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손님이 차가운 데 누워있어 그 잠자리가 편치가 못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도초유선에 불의 출가라 곳곳에 애군이 있으니 집안에서 나가는 것이 여유롭지 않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운산월출에 명랑천지라 구름이 사라지고 온 천지가 다시 밝아지더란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그 늦게나마 조금 운이 들어오겠다니 답답한 하루더라도 잘 버티시면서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칠월 십칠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하지만 요즘 그 변이로 코로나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항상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외출하실 때 마스크 잊지 마시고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